처음부터 끝까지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사람들은 그리스도 이름을 왜 불러야 되는지도 모르고요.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지 않을 뿐더러 그리스도도 잘 모르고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그리스도 이름은 어떤 이름이냐면 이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걸 여러분들이 진짜 알고 믿고 불러야 돼요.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 몸속에 그리스도 이름을 언제나 부르지 못하게 하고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부르지 못하게 하는 거짓말장이 마귀 머리를 박살내라. 이걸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거짓말로 흉내내면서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척, 믿는 척, 다른 사람에게는 그리스도 많이 부르세요 하면서 진짜 나에게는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기 싫어하는 마귀의 머리를 예수는 그리스도로 박살내라는 거죠. 그런데 왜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을 자꾸 불러야 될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이름을 주셨을까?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흙을 재료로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을 똑 닮은 자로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는 우리 사람 코에다가 하나님의 그 몸속에 있는, 가슴에 있는 살아있는 숨결, 예수는 그리스도, 바로 그리스도의 생기를 우리 사람의 코에다가 하나님이 후 하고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존재가 된 거죠. 원래 이 흙인 자체가 딱딱해요. 그리고 이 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물을 넣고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들잖아. 그러면 그게 어떻게 돼요? 나중에 딱딱하게 굳어지지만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나면 햇빛에 놔두면요, 말라서 부서져 버려요. 깨져 버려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원래 흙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흙덩어리야. 그래서 흙덩어리 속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숨결, 예수는 그리스도가 들어가지 않으면요, 우리도 시간이 점점 지나면 말라 비틀어지고 부서지고 깨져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사람의 코 속에다가 살아있는 숨결, 예수는 그리스도를 불어넣은 거죠. 우리가 숨을 쉴 때 어떻게 되냐면 그리스도로 자꾸 올바른 시원한 숨을 쉬어야 되는 거야. 아, 내가 지금 그리스도로 시원한 숨을 쉬고 있구나. 이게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로 너는 시원한 숨을 쉴지어다. 자꾸 그리스도로 우리가 숨을 쉬게 되면요, 자꾸 힘이 나. 하나님의 힘이 와서 자꾸 힘이 나. 그리고 기분이 좋아져. 상쾌해지는 거야. 그래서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마귀야! 자꾸 그리스도로 숨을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숨을 쉬지 못하니까 지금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그리스도로 숨을 쉬지 못하니까요, 마귀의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사람들이 맨날 무거운 짐을 지고 무서움에 숨을 쉬어. 무서워 이러고. 그리스도로 자꾸 이렇게 숨을 쉬지 못하니까 사람들이요, 걱정하고 염려하고 자꾸 어떻게 돼요? 무서워하고 불안해하고 슬픔에 숨을 쉬고 외롭다고 하고 사람들이 징징거리는 거예요. 딱딱한 흙덩어리가 된 우리의 영혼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숨을 쉬려면 그리스도로 영접을 해야 돼요. 내 안에 그리스도로 시원한 숨을 쉬지 못하고 자꾸만 무서워하며 쟁쟁거리며 슬퍼하며 짜증내는 숨을 쉬게 만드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서 꽁꽁 묶여 떠나가라! 이렇게 자꾸 마귀 머리를 밟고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야 돼요. 마귀는 이미 이 땅에 먼저 와 있었어요. 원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심부름꾼이었어. 천사였어요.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주 멋있는 천사였어요. 그런데 이 천사가요, 어느 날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 아주 나쁜 생각, 욕심을 가져요. 자기와 친한 친구들, 천사들을 속였어. 나와 함께 우리 하나님과 싸워보지 않을래? 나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너희들이 나와 함께 싸워주면 나는 할 수가 있어. 다른 친구 천사들을 꾀어가지고 하나님께 싸움을 걸었어. 절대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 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천사를 만드시고 우리 사람을 만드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 누구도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강할 수가 없어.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나님께 싸움을 걸다가 결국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거야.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내어 쫓김을 당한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내어 쫓겨나서 이 자가 억울하다 하고 분을 내어 쫓겨났다 그랬어. 억울하다.
내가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억울하다고 분을 내고 쫓겨나서요. 결국 누구를 노렸냐면 우리 사람을 노렸어. 왜? 우리 사람만이 누구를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마귀 있어! 너희는 하나님과 함께해야 안전빵인 거야. 선악과를 에덴 동산 한가운데다 만드시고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반드시 죽는다. 이걸 말씀하셨어. 이 땅에 하나님께로부터 내어 쫓겨난 옛뱀 큰 용, 이걸 잃어버리면 안 돼요. 온 천하를 거짓말로 꿰는 자 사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 마귀 사탄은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분명히 말씀하셨어. 처음부터 거짓말장이라고. 하나님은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는데 거짓말장이 마귀가 하는 말 좀 잘 들어봐. 하와야, 이 선악과를 먹어도 너희가 절대 죽지 않아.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의 눈이 빨개져. 그래서 너희가 착한 것도 알게 되고 나쁜 것도 알게 되고 너희를 만드신 하나님처럼 너희가 지혜롭게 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게 돼. 이걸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그런데 이 말을 듣고 하와가 마귀야! 가라! 이래야 되는데 마귀 말을 듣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어, 진짜야? 먹으면 죽는다는 선악과를 먹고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잖아. 결국 하나님을 떠나버렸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우리의 영혼이 죽어버렸어. 진짜 우리의 죽은 영혼 속에 거짓말장이 마귀, 욕심장이 마귀, 이간질장이 마귀, 살인자 마귀가 우리 영혼 속에 들어버렸어. 원죄. 네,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마귀 말을 듣고 결국은 우리가 영이 죽은 상태 속에 우리 몸 전체가 그야말로 딱딱한 흙덩어리가 됐어. 딱딱한 흙덩어리가 되니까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이 싫어. 그리고 그리스도가 믿어지지가 않아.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지 못해. 왜? 내 몸 전체가 마치 흙처럼 딱딱하고 굳어지고 완악해져서 하나님이 마귀에게 끌려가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어요. 우리에게 멸망받지 말고 구원받으라고 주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는 그리스도다. 우리를 자꾸 멸망으로 끌고 가는, 나의 영혼을 훔치고 나의 마음과 생각을 병들게 하고 내 몸 전체를 파괴시키는 이 거짓말쟁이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신 참 왕으로 오신 거죠. 다윗은요, 힘도 있는 아이가 아니야. 아주 연약하고요, 볼품도 없고요, 얼굴도 못생기고 키도 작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특별히 인기가 있는 친구도 아니었어. 형들로부터 맨날 왕따 당한 친구였어. 근데 이 다윗이 무엇을 잘했냐면 예수는 그리스도로 다윗 몸속에 와 있는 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지 않고 부르지 않으려는 이 거짓말쟁이 마귀 머리를 박살내는 영적 싸움의 군사였어요. 진짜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믿고 부르는 영적 싸움의 군사였어. 가장 힘이 세고 싸움을 잘하는, 전쟁을 잘하는 이 골리앗 장군을 다윗이 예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방에 쓰러뜨려 버렸다니까. 이 돌을 던졌는데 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린 게 아니라 돌을 던질 때 오늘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 예수는 그리스도 하면서 딱 돌을 던지니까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마다 움직이는 천사들이 돌에 딱 붙어가지고요, 골리앗의 이마를 그냥 세게 때려버렸어. 골리앗이 그냥 쓰러져 버린 거야. 다윗이 무엇을 잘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 머리를 박살내는 영적 싸움을 잘했어. 골리앗 장군을 그리스도 이름 불러서 한 방에 쓰러뜨리는 다윗을요, 이스라엘 나라의 왕인 사울 왕이 너무너무 시기하고 질투했어. 왜냐면 사람들이 사울이 쓰러뜨린 사람은 천천인데 다윗이 쓰러뜨리는 사람은 만만이다 하고 사람들이 사울 왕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울 왕이요, 순간 마음에 시기심과 질투심이 났어. 뭐야? 내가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인데 나보다 저 아주 연약하고 볼품없는 다윗을 좋아하잖아. 저러다가 사람들이 나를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내가 앉는 이 왕의 자리에 다윗을 앉히고 다윗을 왕으로 섬기면 어쩌지? 하는 불안함과요, 두려움과 시기심이었어. 그래서 사울 왕이요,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막 창도 던지고 어떻게든 이 다윗을 왕이 되지 못하도록 죽이려고 쫓아다녔어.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 다윗을 사울 왕의 그 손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셨어요. 왜? 다윗은 무엇을 잘했냐면 사탄 마귀 머리를 박살내는 영적 싸움을 잘했어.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이렇게 영적 싸움을 잘하니까요. 하나님이 우리 다윗을 지켜주고 보호할 수밖에 없죠. 오늘 다윗처럼 영적 싸움의 군사가 되려면 주인을 바꿔야 돼. 그거를 영접이라 그래. 딱딱한 흙덩어리 속에 여러분들의 몸에 담겨진 자가 누구냐면 너희 아빠 마귀 거짓말장이었어요. 거짓말장이 아빠 마귀가 내 영혼 속에 빠져나가고 이제 내 몸속에 참빛 예수는 그리스도가 들어와야 돼요. 주인 돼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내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오셔서 영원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복음의 멋쟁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무슨 일을 하셨는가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예수 그리스도가 내 몸속에 들어온 거짓말장이, 욕심장이, 마귀 머리를 박살내신 참왕이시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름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서야 돼. 근데 마귀는 그리스도 이름 앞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정직하게 서지 못해. 그냥 눈치 보고 그리스도 이름 부르고, 그냥 눈치 보고 예배드리는 척하고, 그냥 눈치 보면서 잔머리 쓰면서 하나님을 믿는 척하게 만들어. 내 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정직하게 그리스도 이름 앞에 서지 못하도록 나를 속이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서 꽁꽁 묶여 떠나가라. 아멘. 십자가에서 이 못 박혀 피를 뚝뚝 흘리시고 죽으실 때에 마귀가 가져다주는 모든 어려움, 문제, 아픔, 모든 쓸쓸함, 슬픔, 무서움, 그리고 쟁쟁거림, 짜증, 모든 여러분들의 몸이 아프고 마음과 생각이 병든 모든 문제까지도 십자가에서 다 끝내신 참 제사장 예수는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모든 문제 끝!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몸에 들어와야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만난 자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 정직하게 서야 돼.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주신 선물은 한 가지밖에 없어. 나를 죽이고 나를 멸망시키고 내 삶을 도둑질하고 나를 파괴시키는 거짓말장이 마귀 머리를 박살내는 예수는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여러분들이 진짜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이 여러분들이 와야 돼. 근데 마귀는 그리스도를 많이 들었다는 마음속에 그리스도 이름을 아주 소중히 여기는 그 하나님의 자녀된 경건을 갖지 못하게 만들어. 그리스도 이름을 뭔가 자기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이름 정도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아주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를 빼앗아가는 마귀야, 내게서 꽁꽁 묶여 떠나가라. 소중히 여기면 어떻게 돼요? 자꾸 부르고 싶지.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정말 소중한 이름은 마귀가 꼼짝 못하며 마귀가 두려워 벌벌 떨고 마귀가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는 예수는 그리스도 이름을 소중히 여기고 부르게 돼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복음의 멋쟁이가 되는 거예요. 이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다른 사람들한테 또 자꾸 전달해줘야 돼. 시원한 숨을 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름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시원한 숨을 쉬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힘이 나고요. 맨날 신나고요. 기분 좋아지고요. 상쾌해지는 거야. 이걸 다른 나라 모든 사람들에게도 여러분들이 전달하는 진짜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이요. 이 시대의 빛을 전달하는 아주 멋있는 영적인 군사들로 이번 한 주간 승리하기를 바래요.
살아계신 하나님, 영이 죽어 딱딱한 흙덩어리가 된 우리에게 멸망받지 말고 구원받으라고 주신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그리스도로 시원한 숨을 쉬고 사단의 머리를 밟는 영적 싸움의 비밀을 주시니 감사해요. 날마다 그리스도 이름을 소중히 여기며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당당하게 일어나 걷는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